우리 아주 근데 우리는 이거 고급 뿌리잖아요. 이게 벽, 벽에다가 이래 이게 이게, 이게 해놨어. 그리고 방수를 갖다 떼는 거야. 어, 어.
아, 맞아.
우리 그, 우리 집이 그런 집이었어요. 아, 나 참 사장님.
아니 근데 아들이 서울대학교 나왔으면 너무 똑똑하다.
에이, 뭐 똑똑하나 마나 뭐 씨발 집을 집어를 처먹고 살려고 나 기를 쏜 거지 뭐. 아버지가 맨날 술 먹고 다니니까.
아니, 아니 우리 형님이 못 배운 게 한이 돼가지고.
아, 근데 사장님은 진짜 그 나보다는 훨 잘 컸어요. 보니까. 아, 어디 형님 때문에 컸든 누구 때문에 컸든 간에. 나 대학원을 누가 나와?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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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에서는 내가 막내라 형의 우리 형의 혜택을 받지.
대학원을 누가 나오냐고.
근데 아버지 혜택은 진짜 못 봤어요.
아, 대학원, 아, 대학원 나가서 통화식 한다면 친구들이 저 새끼 저거 뭐, 이, 이 다 욕하지.
아, 그러니까 대학원이라도 나중에 나온 거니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아, 늦게, 늦게.
늦게 나온 거야.
그래도 대학원은 많이 배운 거죠.
그때 돈으로 등록금 백육십오만 원씩 갖다 주고 육 개월에 배웠으니까.
서울에 가니, 서울에 한번 가니까 억지가 돈 받은 사람들이 하니까 아는 게 나보다 위야. 아는 철철 뭉댕이야, 진짜요. 그, 아니, 뭐 서울엔 거지들 집은 나보다 낫네, 내 그러니까. 아는 소리 엄청 해요.
아니, 아니 그 그 그 그 백 백마역 백마 알지?
아, 내가 진짜야. 전철역에서 이제 돈 받는데. 그러더라고.
그 신촌에서 그 교외선 기차 거기서 구걸하는 여자가 있어요.
음. 그래요.
대학 나온 여자가 구걸을 하는데 빌딩은 아니고 재산이 십, 십삼억인가 그렇게 있다고 그래요.
빌딩 샀다, 빌딩. 빌딩 샀다잖아. <laughs> 그, 우리 사장님은 이제 보니까 너무 많이 알고 너무 똑똑해서 주세를 못한 거야. 잔머리를 굴다 보니까. 그 무던하게 좀 인생은 묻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출세가 뭐가 출세라고 생각하세요, 사장님? 돈 버는 게 출세예요?
아니, 난 주차라는, 아니, 아니, 주차라는 거 그냥 먹고 살면 하는 거죠. 직장 따뜻하게 갖고.
그러니까 직장이 봐보세요.
그게, 그게 출세죠. <laughs>
사장님 같이 쉬운 아홉이신데 지금 직장을 기술직을 갖고 있잖아요.
에이,
이런 사람은 아 진짜라니까.
아니, 사장님은 속 편하게 남 밑에서 일 안 하고 컴퓨터 이렇게.
제가 그러면 그러면 제가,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하기 전에 등치가 이만하잖아요.
응. 응.
주유소 알바로 갔어요. 내가 차를 타고 또 걸어가야 되는데 차가 있으니까 주유소가 뚝뚝 떨어져 있잖아요. 여기는 못 들어가겠고 변두리 갔어요. 그래갖고 차를 타고 갔더니 이러는 거야. 사장님이라고 부를 사람한테 어떻게 알바를 시킵니까? 그러면서 알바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딱 보니까 총평을 내렸어요. 사장님은 복에 겨워서 세상 탓하는 거고, 어?
<laughs> 우리 아들이 웃겠어요.
자, 아유, 아니, 아, 내 키워. 대학원 나와. 건강해. 아니, 얼마나 좋아. 쫙 빠져.
대상포진이라니까요. 뭐가 건강해요 지금.
아, 대상, 대상 포진이고 몸 포진이고 그거는 또 그거는 물려받, 물려받은 뭐 그건 재산인데 그거를 뭔 그 세상 탓을 왜 해요?
아파 죽겠다니까. 소화도 안 돼 지금.
아이고 참나 원. 어?
사장님 군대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니 난 육방이에요, 육방.
방위라고요?
어.
어떻게 방위를 가셨어? 제주도 좋아.
거기는 왜 그러냐면은 우리 충청북도는 우리 동네가 단양은 이 도로망이 안 좋아.
잠깐만요.
그래서 거기 방이야, 거기는. 거기는 충북 단양은. 아드님, 내 말이 이해 안 가요? 진짜니까 우리는. 그, 그건 현역 한 놈이 또라이라 했어 그때는. 아, 근데 아버지가 아버지 너무 보기 겨워한 얘기야. 내 이래 보니까 세상 탓하는 거 보니까 뭐 이 정도면은 뭐 아주 뿌듯해 인생 즐겨 사는 걸 가지고 자꾸 대통령 탓하고 세상 탓하고.
동현아, 일 번. 잠깐만요. 양념 반, 양념 한 마리.
네.
그다음 간장 반, 치즈 반.
네.
그다음에 콜라 큰 거 하나.
누구한테라도 자꾸 대통령 욕하지 마세요. 세상, 아니 그 세상 탓하지 마세요.
욕한 적이 없어요. 알았어요.
어이 참, 아, 내 보고 내 사는 거지 뭘.
알았어요, 알았어요. 욕 안 할게.
참. 아이고 참. 아이 내다보고 살아야지. 하루 살아도 지다보고 어떻게 살아요. 아이고 참나.
근데 사장님 오늘 기분이 좋으신가 봐?
아니 나는 사장님처럼 언변술이 좋은 분 만나면은 진짜 기분 좋아요.
언변이 좋기는요. 뭐가 언변이 좋아요?
아니,
나는 다른 사람 기분을 못 맞춰.
아 손님한테 딱 이런 얘기하면은 아니 진짜 난 좋아.
맨날 싸워, 손님하고.
어, 시무룩해도 이 장사는 시무룩해도 가져가세요. 얼마나 이거, 이거보다 낫잖아요. 어? 얼마나 좋아요. 그게 아는 게 많은 거야. 우리 사장님은 머리, 머리에 든 게 엄청 많아. 대학원 나와서 좀 배웠겠어? 아이고, 어? 너무 많이 아는 것도 탈이라고 그래. 아들, 왜? 너무 많이 아는 것도 탈이다. 왜? 많이 아는데 실천으로 안 된다. 이러니까 자꾸 이, 이걸로 되는 거야, 말로. 근데 그 소, 이 서울에 가면 똑똑한 사람이 많아요. <laughs> 사장님, 회장님 내지도 사장님 내지. 서울에 가면은요, 똑똑한 사람이 많아, 말 좋은 사람이.
음.
기본이 딱 대학 대졸이고, 저 고졸은 눈 가지고 찾으면은 공안이 있어.
아니 근데 지금 대졸보다요 사장님 시절에 고졸이 훨씬 똑똑해.
어. <laughs> 아, 근데 그 사장님 나이에 지금 대학원이라면은 기절 초풍을 하는 거야, 지금.
나중에 나왔다니까 그런 거예요.
너무 많이 아니까 세상 탓을 하는 거야. 너무 많이 아니까 양이 안 차거든. 내 인생 사는 거야. 아니 진짜요. 그런 게 있다니까. 너무 많이 아는데 세상이 나를 안 받아주는 거야.
아니 그러면 그러면은 아니
아, 이 새끼들은 뭔, 뭐, 인재를 어떤 놈을 쓰는 거요, 나를. 그, 그런 거야.
사장 아, 사장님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 이제 강원도였어요?
다 강원도 저 정선 꼬라지. 다 저, 저, 북졸 갈대학교 나왔어요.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그 시절에는요 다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
아이고. 초등학교도 못 나오고 갈대학교. 갈대학교를 알아요?
음,
갈대학교? 갈대학교라는 거는 일본 새끼들이 들어와가지고 저, 저 일본어 가르치려고 이 년제 국민학교를 가, 해놓은 게 갈대학교예요.
음.
갈대학교라고 있어요.
아니 제가 제가 다른 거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은 정치를 못하는 거를 떠나서 너무 빠르게 갈라 그래. 한 번에 갈라 그래.
아, 그렇지.
그래서 나쁜 거고 아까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포퓰리즘 있다 얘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포퓰리즘 있다. 진보는 포퓰리즘 있다.
보수는 나쁜 게 뭐냐면은 너무 늦어.
늦다. 그렇지.
네, 근데 근데 사장님이 지금 생각은 진보인지 몰라도 하고 계신 일은 보수에 가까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음. 음.
근데 일본이 진보 같아요, 보수 같아요?
일본이, 일본이 거의 보수예요.
미, 그러니까 미우 얄미울 정도로 보수죠.
내적으로. 아, 내적으로는 아주 얌전 보수야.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아주 진보로 나와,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일본 놈들은요, 일본 놈들은 자기네들끼리 내전을 하다가 자기들끼리 합의를 봤다니까.
아, 그 새끼들이.
우리끼리 싸워봐야 갖고 안 되니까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 갖고, 네? 니들이 오십 퍼센트 갖고 오십 퍼센트만 나라에 입금해. 약탈해 갖고. 그래서 일본 부자 된 나라 아니에요. 동남아에 있는 자원을 다 뺏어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보수에 망했으니까 이제 보수를 접어치우고 진보로 가자는 거예요. 뭐 아든 죽을 먹든 씨발 뭐 죽든 간에. 나는 그래서, 그래서 나는, 나는 아주 보수를 그래 싫어해.
알, 알았어요. 사장님 말 들을게요.
왜? 조선이 망한 이유 때문에. 일본놈한테 먹히, 먹히는 것 때문에. 예? 역사를 알면은 우리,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오전에 잘 해주셔갖고.
우리 아들이 역사
네.
감사합니다.
선생이요.
네.
특히 거기다. 그래서 역사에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어. 나는 우리 아들한테 배워. 뭐 궁금해서 뭐 배워.
근데 아, 아드님하고 대화가 좋아요?
그럼요. 어, 부자지간인데 그 대화가 안 좋을
아니, 얘기할 거 없어요. 아드님이 서울대학교를 나왔으면은 아버지는 그러니까 옛날에, 아, 그러니까 옛날에 태어나서 영어고등학교를 나온 거지.
아, 영어 공부 안 하다.
요즘 태어났으면 최하 연고대는 나왔어. 사모님이 또 연고대 나오고 그러니까 연고대끼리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옛날로 지금으로 따지면 합하면은 서울대가 나오는 거야. 자식이 부모가 안 똑똑한데 자식이 똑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난 사장님을 인정하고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저는 지금도 제 아집이 있는 게 친구들하고는 맨날 싸워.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냥 아 그래 내가 졌어 이러면 되는데 고집이 세.
아유, 그 옹, 옹고지.
내가 예, 고집이 세.
아이, 그거 안 좋아.
나는 나는요.
그게 이제 내가 뭐가 아직도 있다는 거야.
아니 제가 군대에서 사장님 이제 그러니까 사장님은 육박 나왔다 그랬잖아요.
나 아직 안 굶어 죽어, 이 새끼들아. 아직 있다 이거야. 어.
저는 군대를 좀 센 데 나왔거든요.
이거 뭐, 공수, 공수 때 나왔겠지, 뭐 좀 맞췄 놈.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대통령 경호실에 있었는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학생들이 데모하잖아요. 학생들 편을 들었어요 내가. 그 경호실에 있으면서도 학생들을 때려잡아야 되는데도.
그?
근데 나이가 딱 먹으니까 생각이 바뀌었어. 생각이 바뀌었다니까요.
그럼 대마할 때도 진짜 그 안 때리는 사람 안 때리네.
안 때리죠.
아, 그거 어차피 지난해 또, 또 이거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냥 방패막만 들고 들이댔다 놨다 막 이러는 거야. 아, 그치, 그게.
아니 저는 경호실에 있으니까 데모 진압을 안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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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보지마 하는 애들도 그럴 거야 아마.
그렇죠. 학생들 그런 애들 많죠.
있지. 어, 어, 그 경찰도 그렇고, 어, 서로 그냥 막 그냥 밀고 땡기고만 하는 거지.
예, 많죠. 왜냐면은 전경이나 대학생이나 똑같아 생각이.
그게 생각 똑같지, 그거, 그거.
근데 입장이 바뀌면은요, 사장님이 자영업을 해봐야 문재인을 뭐라고 나무라게 돼 있고.
응. 아, 참, 문제 욕하지 마시라고.
아이고 참.
아, 참. 왜?
아 우리 우리 아들한테 중립을 딱 서 너가 우리 야 우리 딸이 문재인이 편이냐 아니냐?
아, 왜 내가 안, 어? 아니,
아니 네가 얘기해 줘봐. 그걸로 말 끝내게.
아들, 내가 안 되면 조상 탓이고.
야 우리 우리 딸이 문재인이 편이 아니야. 그거 네가 얘기해봐.
그래?
문재인이 편이에요. 우리 딸이 직장 다녀요.
아들, 아니, 내가 안 되면은 조상 탓이고, 내가 잘 되면 내 탓이고. 그런 거야, 그게? 난 진짜 그거예요, 그러면. 이래가 안 하는 게 그거야. 사장님, 흥한 놈이 있으면 망한 놈이 있고, 망한 놈이 있으면 흥한 놈이 있는 거야.
네? 그래 그래 그래.
세상 이치겠대. 그걸 왜 굳이 내, 내가 잠깐 장사 안 됐다 해가지고 자꾸 정권 탓하고 대통령 탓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장님은 우리 와이프 없는 걸 다행인 줄 알아요.
아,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거야.
지금 우리 와이프 있었으면 욕 지금 사장님 바가지로 먹었어 지금.
나 오늘까지 인생 살아면서
문재인 욕은요 내가 많이 안 하고 우리 마누라가 많이 해. 여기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
박통이고 뭐 전통이고 뭔통이고 간에 서민들은 그냥 어느 하나씩 먹고 사는 거예요.
네. 똑같아. 그 똑같아.
근데 왜 지금 와서 왜 대통령 탓이야?
그러면 <laughs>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참, 난 답답하네.
아니 이 치킨 장사 한 지가 사 년 됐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 얘기만 들어봤어요.
그러면은
사 년 됐거든요. 근데 이 년 동안은
잘 될 때는 얘- 얘기 안 해줘.
기똥차게 잘 됐어.
그, 그러니까 사람이
근데 왜 문재인이 대통령 되고서부터 안 되는 거야?
사람이 그 잘 되면 조당 탓, 내 탓이고 못 되면 조당 탓이라잖아요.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이, 내가 얘기하잖아요.
금방 얘기를 하잖아. 그걸 왜 자꾸 정권 탓을 하냐고.
사장님, 사장, 사장님은 그러면 월급이 올랐어요?
무슨 대통령이 각 구멍가게까지 다 간섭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월급이 올랐어요? 내렸어요? 그럼 간섭하죠.
에이, 그거는 아니죠. 세상에 어떻게 그래? 아니, 지금 최저임금 올라가면은 이, 이, 이 경제를 활성화시키자, 시장 경제를.
여기, 여기 손님 중에요.
이래는 아들, 아들, 내 얘기 맞죠, 그죠?
아, 그러니까 제 얘기 들어보세요.
이게 최저임금 올려가지고 이게 소비를 시켜가지고 경제를 시키, 이래 해야지.
아, 그러니까 제 얘기 들어보세요. 여기 손님 중에 지금은 안 와, 나랑 싸워갖고 고등학교 선생 부부가 있어요.
에이, 나는 그 우리
그분은 완전히 문재인이 편이야.
아, 아니, 난, 난 팬이고 그걸 넘어서서 이, 이게, 이게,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문재인이가 지금 최저임금 올린 이유가 뭐냐? 올려가지고 소비를 시키자. 소비를 시켜야지 경제가 산다. 그 경제가 올라가야지 인플레가 돼야지 나라가 좋아진다. 디플레이는 안 된다. 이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잘못, 잘못 알았네.
어? 아니에요. 그 디플레이는 우리가 좋아. 근데 사실은 나라적으로 봤을 땐 인플레가 좋다는 거예요. 물가가 참 뛰어야 된다는 거야. 집값도 뛰어야 되고 땅값도 뛰어야 되고 물가도 뛰어 다 뛰어야 된다.
진, 진짜 진짜 사장님, 제가 대학원을 뭐를 전, 전공했는지 아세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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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얘기해보세요.
아, 그러니까 대학원을 뭐를 전공했는지 아세요?
응. 몰라, 나 몰라.
경제학과.
아, 그러니까 얘기해보세요, 그럼.
그러면 제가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저는요, 고등학교는 사장님, 고등학교는 뭐를 나왔냐면요, 어이없게 축산과를 나왔어요.
아, 그 디플레이가 좋은 거야? 디플레이 좋은 거야? 인플레이 좋은 거야? 예. 아, 그 얘기 예.
아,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러면 축산과하고 경제학과하고는 잘 안 어울리잖아요.
안 어울리죠.
근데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일 차 생산 아시죠? 쌀.
예.
쌀 농사.
예.
일 차 생산.
예.
일 차 생산은 이부 됩니까? 안 됩니까? 심어야 되죠. 무조건 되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영업자가 일 차 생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일 차 생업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봐봐봐. 문재인이가 회사 사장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문재인은 회사 사장 아니죠?
아, 아이, 아, 왜, 나, 사장님은 자꾸만 그, 이, 비틀지 말고 대화를 인플레가 좋으냐 디플레 좋으냐 내가 물어보는데 왜 자꾸만
예. 아, 비틀은 게 없어요. 인플레이도 안 좋고 디플레이도 안 좋은 거예요.
그 뭐가 좋은 거예요?
뭐 그냥 평, 그냥
그, 아, 아 경제학을 저- 전공했는 분이
나라에서 참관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 경제에서 얘기하잖아요. 경제는 아니에요.
인플레가 좋다는 거예요.
어떤 놈이 그래 인플레이가 좋다고 경제가.
아, 나 환장하네.
경제학자 구십구 퍼센트는요 나라가 이, 이 소상인분들이 장사하는 거를 참견하면 안 돼요.
뭐, 뭐요?
나라가 임금을 정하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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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죠. 그, 그 내 얘기는 그 얘기, 아, 내 얘기는, 내, 내 얘기는 그 얘기 아니고.
아, 문재인은 나라가 자기가 선거할 때 표를 많이 받기 위해서 최저임금 백만, 일 인당 만 원은 돼야 된다고 공약사항이에요.
아, 내, 내 얘기는 그 얘기 아니고, 인플레이냐, 디플레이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인플,
그러니까 인플레이도 안 좋고 디플레이도 안 좋은 거라니까요.
어?
아르헨티나는 인플레이 때문에 망한 나라예요.
그게 인플레이가,
아이스크림을 백 원 주고 사 먹고 돌아서 가지고 어 이거 조금 맛있네 하나 더 사 먹어야지 그리고 살라 그러면 이백 원이 돼 있어요.
아이, 그, 그, 그 인플레이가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경제 발전하면 인플레이는 어쩔 수 없는 건데.
이 몽, 몽곡소리 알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네네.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잠깐만 사장님은 그냥 평으로 가는 건 아니죠. 그거는.
이 요즘같이 국제 경제 수지가 안 좋을 때는 평범하게 가야지 한 번에 올라가면 가는 거예요.
에이.
그냥 다.
아, 함부로 올라가.
지금 현대가 왜 망하는 줄 아세요?
내 하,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현대가 왜 망하는 줄 아세요? 그러지 않아도 월급을 많이 주는데 임금을 올리니까 현대애들이 다 데모하면서 임금을 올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차를 갖다가 팔아야 되는데 덤핑하면은 덤핑으로 제소당하고 원가는 지금요 현대에서 나오는 이 차 그 뭐 산타페인가 뭔가가 내가 하도 경유차 어쩌고 저쩌고 해서 한번 가봤어요. 혹시 사천이백만 원이야 차가 한 대에.
아니야, 아니야. 그래, 산타페 그냥 안 가요. 삼천사백. 지금 삼천사백 나와요.
아 진짜 나랑 내기할래요? 산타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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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벌꿀 모양 된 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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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아, 그, 뭐, 뭐, 저, 저, 옵션을, 옵션을 꼈겠죠.
아 나 갔다 왔어요 지금.
옵션 따라 되니까.
옵션까지 다 하면 사천만 원이 넘어가요.
아니, 옵션을 꼈겠죠.
십이월까지 밀려있어 차가.
아, 근데 뭐, 사장님.
근데도 있지 현대가 망해. 그 왜 망하는 줄 알아?
아, 그, 아야.
원가가 너무 오른 거야 원가가.
근데 사장님은,
지금 이거 이거 얘기하면 사장님 진짜, 진짜 어이없을 거야.
응.
자영업자들이요 카드로다가 결제를 하면요 십 퍼센트 내야 돼요 부가세를.
아, 근데 현찰 내셨어요. 아유, 내가 카드 뺏으려고.
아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사람이 현찰을 내는데 내가 얘기를 할게요.
아유, 참. 음.
재작년만 해도 현찰이 사십만 원 들어오면 통, 그 카드가 사십만 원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신고를 할 때 어저께 현찰 이만 원 들어왔어요. 이만 원.
아, 그런데, 아, 근데 우리 사장님은 너무 그 세상 탓을 한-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자영업을 해보시라니까.
아, 그럼, 아,
문재인이를 두드려 패게 생기나 안 생기나. 사장님이 직장 다니니까 그러는 거지.
안녕하세요.
치킨 하나, 하나 주세요.
후라이드로요?
네.
네, 만 구백 원이요.
우리 아드님은 장기는 잘 가었어. 이쁜 아가씨는 자꾸 자주 들어오니까. 근데 우리 사장님은 마음 놔도 되겠어. 어떤 집 아들은 장기를 못 가가지고 애가 나는데 또 이래 아, 이쁜 아가씨 자주 오니까 좋고. 작들 하나 더 주면은 또,
사장님 약주 잡수셨어?
어? 아니 맞잖아요. 어, 어떤 사람은 사십 넘어도 장기 못 가는 총각들 요즘 널리 따는데.
아이 쟤도 못 가요. 내가 봤을 때.
아이고 또 이래 사업하고 이러면 또 이래 이쁜 아가씨도 오면 또 얼마나 좋아.
아 저분이
아니,
아줌마인데 한창 아줌마를 갖다가 아가씨래요.
아 기분 좋아가는 것 같은데?
아, 사장님 밑으로 진역 가고 싶어요?
아니 뭐 내가 지를 뭐 건드렸어 뭘 내가 뭐
아 그래도 남을 갖다가 얘기하면 바로 잡혀가요 지금.
뭐, 아 말도 못해?
그거 못하죠?
말의 자유가 있잖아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이거의 자유가.
딸을 안 낳아서 모르는구나.
응? 아들, 우리나라 이- 이거의 자유가 있잖아, 그지? 어?
없어요.
말의 자유가 있잖아, 그지?
민, 민주주의니까.
예, 그래. 우리 사, 지금 사장님이 이 구, 구, 국어를 좀 잘 못 배웠어. <laughs> 예, 경제하고.
제가요, 제가 다른 공부를 다 못하는데 국어를 잘해요.
그래요?
진짜라니까? 예.
진짜 내가 나도 나도 국어
고등학교 들어갈 때 국어를 만점 맞고 들어간 사람이에요.
우리 수학만 못했어. 진짜 딴 거는 잘 했어 진짜.
사장님, 간단해. 복지, 복지 없는 그, 예? 그거는 없고,
그렇죠, 그렇죠. 그거 맞는 거예요. 어, 복, 어, 복지 없는 그건 없어요.
왜 로빈훗 증후군이라고 아시죠?
어.
그게 뭐냐면 로빈훗이 부자를 갖다가 돈을 뺏어갖고 가난한 사람을 줘.
아, 그렇죠.
예, 그렇게 노, 로빈훗이에요.
아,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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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 맞아.
그거를, 그거를 문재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그래, 그래 볼 수 있지, 그거는.
그러면은 부자가 다 망하면은, 아까 옛날 영주시대 때 프랑스나 이런 데가 다 대혁명으로 해갖고 다 망한 이유가 뭐냐면요.
그래 볼 수 있지, 그거. 근데 지금은 맞아, 맞아, 그거 맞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너무 가지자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이거야.
아, 진짜 환장하겠네.
지금 가진 자는요, 돈이 주체를 못해, 주체를 못해.
그렇다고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더 죽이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 좀 뺐자는 얘기죠.
아, 뺏어 줘요 그게?
주잖아요, 뺏어 주잖아, 지금. 혀풀이 집이 세금으로 뺏어 주잖아요, 세금으로.
어디, 어디서 뺏어 줘요?
지금 막 집 두 채 갖지 말아라, 가진 자한테는. 지금 그, 정부에서 그거요. 아, 난 이러고 이러거든.
진짜 순진해.
왜?
진짜 순진해. 경제를 공부를 안 하셨구나.
그럼 뭐, 공부를 나보다 똑똑한 사람이 많은데.
자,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세금이 올랐어. 사장님 집이 있어가지고 세금이 올랐어. 얼마 올랐어요?
어.
삼만 오천 원?
뭐라고 그 관심이 없어요, 그런 거에.
아니, 나도 집 한 채 있으니까 그거는 얘기합시다. 삼만 오천 원 오른 거?
뭐라 그런 관심이 없어요. 난 세금, 어, 그거, 그거 내야지. 세금 안 내려면 이 나라 살지 말아야지. 난 맨날 그래, 애들한테도.
아, 참나.
뭐 세금 엄청 나와래. 야, 이 새끼야, 세금 안 내려면 새끼 이민 가, 이 새끼야. 세금 안 내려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이 치킨 한 마리에다가 맥주 두 개만 시켜도 이게 이만 얼마 돼.
이래 맨날 그래. 아, 나 담배 피고 술 먹으니까 나 세금 많이 낸다 그러잖아요.
응?
야, 나 세금 많이 내는 거 어디 있냐?
그러니까 사장님, 나도요 술 담배 하루에 담배 세 갑씩 피던 놈이에요.
차 굴리고 뭐야. 다 해줘. 아, 그래 해야지, 그거. 그래 하면서 다 사는 거요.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
그거 뭐야. 에이.
밑바닥에 돈이 없는데 그 돈을 갖다가 준다고 그러면은 문재인이 자기 돈으로 주던지.
그게 지금 이 사장님은 내가 딱 봤을 때 정권에 지금 삐딱해 있어.
정치 나가려고 그래 지금.
아, 안 하는데 정권에 지금 삐딱해 있어.
그러잖아도. 아, 당연하죠.
어, 그래서 지금 말이 계속 있더란 거야.
우리 딸하고도 맨날 싸워요.
우리는 긍정적이야. 어, 세상 긍정적으로 봐야지.
뭐라고요?
그, 세상을 긍정적으로 봐야지, 긍정적으로.
어떻게 본다고요?
긍정적으로 세상 긍정적으로 보고 사는 거지. 왜 다 삐딱하게 보고 세상.
사장님 월급 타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보지.
아, 돈 버나 똑같은 거요. 다 먹고 사는 거.
월급 못 타봐요. 긍정적으로 보이나. 사장님 월급 안 줘봐 사장이.
그거, 그 내 선택이요. 내 인생을 내가, 나는 자유로 가겠다. 나는 내 인생을 나 월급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그, 그런 거요. 다 했잖아요.
월급 받는 분은 문재인이 좋다니까 그러네?
나, 나도 평생을 바친 거예요.
내가 이중적인 답을 줬는데 그래.
나도 평생을 거기다 바쳤다고요. 죽으라면 죽고 예예 하고 사는 거예요. 당신들 사장님은 나 그런 거 싫어. 나 사업할 거야. 나, 나온 거 아니야.
아, 진짜 순진하시다.
똑같은 거죠. 그게. 세상 살이가 내 선택, 인생은 내 선택이요. 내가 선택하게 돼 있다니까. 그거 후회하면 안 돼요, 나이 먹어서.
내가 언- 언제 후회했어요?
지금 정권에 지금 이게 후회하는 거예요, 아니? 왜 정권 욕을 왜 해? 인생 다 그런 거예요.
욕한 적이 없다니까 그러네요.
아, 계속 지금 욕하는 거잖아요, 지금 정권을.
회사 다니는 사람은 빨리 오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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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케이티에서 오래. 내가 졌어.
인생, 인생 다 그런 거예요.
내가 졌어. 케이티에서 빨리 오래요. 지금 왔다 갔어.
인생 다 그런 거라고.
요거, 요거 가지고 가셔.
아, 참.
케이티에서 오래요.
잘 먹갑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들.
안녕하세요.
아이, 내일 또 놀러 올게요. 아, 그 사장님이 원배들이 좋아가지고 내일 한 열한 시 돼 올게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알았어요. 네네.
저러다 진혁과 술 먹고 저렇게 말 함부로 하잖아. 죄송해요, 손님.
괜찮아.